Wake up in your arms like I am so.
저는 백육십육의 키작남 패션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키작남 분들 많이 계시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 키높이 신발 추천! 제가 항상 신발을 신을 때마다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바로 이 키높이가 얼만큼 있는지 중요하게 보게 되는데, 굽 낮은 신발은 보기엔 예뻐 보여도 막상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백팔십 넘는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함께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뉴발란스 오삼공 엘지. 뉴발란스 오삼공은 정말 가성비와 착화감이 완벽하기 때문에 다를 때마다 새롭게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벌써 네 번째 오삼공 구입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굽은 사 센티미터로 런닝화 중에서는 키높이가 괜찮은 편이죠. 뉴발란스의 런닝화로 출시된 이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스테디셀러로 뉴발란스 구구땡 프리미엄 라인에서 적용되는 cushioning 기술인 앱졸브가 적용되어 키높이가 있어도 착화감이 푹신하고요. 갑피 부분에는 에어 메쉬 소재가 적용되어 통기성도 좋죠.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패션용으로도 신지만 운동용으로 더 많이 신게 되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작년부터 떠오르는 트렌드 컬러인 실버 컬러라 그런지 제 눈에 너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편집샵에서만 파는 컬러라서 바로 구입해버렸습니다. 뉴발란스 오삼공 자체는 굉장히 대중적인 신발이지만 트렌디한 컬러감이 치트키다. 평소 스니커즈 이백육십 신는 그대로 이백육십 착용했을 때 꽉끈으로 잘 맞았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실버 컬러이기 때문에 무채색 팬츠와 조합이 괜찮은데요. 지금처럼 와이드 팬츠에 덮어서 스타일링 하셔도 충분히 올해도 현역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한 아이템, 아디다스의 아디폼 스탠 스미스 뮬. 이번 제품은 여름까지 생각해서 구매를 한 아이템인데요. 키높이가 진짜 깡패입니다, 이 녀석. 디자인 자체는 심플합니다. 클로그 타입의 디자인인데 윗부분에 아디다스 로고 정도 포인트가 들어간 디자인이고 chunky한 플랫폼 뮬인 만큼 굽 높이가 무려 육 센티미터고요. 그래서 flare한 팬츠로 푹 덮어서 코디했을 때 잘 어울리는 실루엣을 가졌더라고요. 뮬인 만큼 쉽게 신고 벗을 수 있게끔 슬리퍼처럼 디자인되었습니다. 소재는 백 퍼센트 이브이에이 소재로 사용이 되었는데 이브이에이 소재는 유연성과 내구성, 탄력성이 좋고 충격에 강하기 때문에 보통 운동화 밑창이나 중창에도 많이 사용이 되는 소재죠. 물에 잘 안 젖는 특징까지 있으니까 비오는 날 신어주기 좋겠습니다. 덩치에 비해 무게감은 생각보다 괜찮았고요. 다만 제가 이 제품 구매하고 나서 안 사실이 있는데 여성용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이백육십오까지만 나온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평소 구두는 이백오십, 스니커즈는 꽉끈을 위해 이백육십을 신는데 이 제품은 이백오십오를 착용했을 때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오는 날 가성비 신발로 활용하시거나 혹은 데일리 신발, 직장에서 실내화로도 편하게 신어도 좋을 것 같네요. 스타일링 방법은 여느 클로그처럼 활용하시면 되는데 와이드 팬츠로 굽까지 푹 덮어서 스타일링 하신다면 마치 굽까지 내 다리처럼 보이는 치트키 코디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식스의 젤-님버스 나인 블랙 퓨어 실버인데요. 젤-님버스도 벌써 두 번째 구입했습니다. 그만큼 만족했으니까 제가 또 구입을 해서 소개를 하는 거겠죠. 아식스의 신발들이 굽이 대체로 괜찮은 편이에요. 젤-님버스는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의 굽 높이를 가졌고 디자인 자체도 아식스의 프리미엄 라인답게 스포티한 맛이 아주 잘 살아있죠.
그리고 제가 선택한 블랙 퓨어 실버는 블랙과 실버로 제작이 되어 있어 시크한 느낌이 매력적이었습니다. 메쉬 타입의 어퍼와 가죽 소재가 혼합이 되었고요. 아식스가 사실 이 시그니처 스트라이프 때문에 디자인이 고만고만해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젤 님버스 나인은 밑창이 달라요. 젤 쿠션 시스템이 들어가서 저가 라인보다 착화감이 확실히 좋습니다. 아식스 신발인 만큼 gorpcore로도 활용도 높고 본연의 러닝화 목적으로도 캐주얼 꾸안꾸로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평소 스니커즈 이백육십 신는 그대로 정사이즈 착용 시 깔끔하게 잘 맞았고요. 나일론 팬츠나 parachute 팬츠, 카고 팬츠에 조합해서 일상생활에서도 데일리 슈로 괜찮은 디자인이고요. 아식스 신발이 착화감이 워낙 좋기로 유명한 만큼 디자인, 기능성 다 잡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소개하는 아이템은 나이키의 풋스케이프 우븐 세일 앤 블랙. 이번 제품의 첫인상은 나이키에서 이런 디자인이 싶을 정도로 유니크한 매력이 있었던 거 있죠. 온라인에서 처음 봤을 땐 크게 땡기지 않았던 모델이었는데 실제 오프라인에서 착용해보고 나니까 유니크한 매력에 빠져서 구매했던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굽 사 센티미터로 충분히 괜찮고요. 제가 구매한 컬러는 마치 달마시안 강아지와 유사하죠. 십구 와이드 팬츠로 덮어서 코디했을 때 유니크한 포인트가 되어주는 디자인인데 말총 가죽을 사용해서 겉에서 느껴지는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마치 고양이를 쓰다듬는 느낌이랄까? 끝매듭을 사선으로 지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적이고 옆라인에는 마치 이빨처럼 woven 디테일이 지나가서 상당히 독특한 디자인이더라고요. woven 부분은 통풍도 잘 되기 때문에 에스에스 시즌에 활용도 높겠다 싶었습니다. 이 제품 나이키 공홈에는 아마 없을 건데요. 저는 이 온더스팟이라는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고 신발로 포인트 주기에는 정말 이만한 아이템이 없는 것 같으니까 유니크한 신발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캐주얼 입으시는 분들, 스트리트 입으시는 분들, 미니멀 룩 입으시는 분들 모두 치트키 신발로 활용하기가 좋겠죠? 평소 뉴발, 나이키, 반스 사이즈 그대로 이백육십 사이즈 착용했을 때 잘 맞는 제품이고 워낙 앞코에서부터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십구 팬츠로 신발을 푹 덮어 코디해도 유니크한 연출이 가능한 신발이었고요. 스타일 자신 있는 분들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두를 소개하죠. 제가 콜라보했던 세미 스퀘어토 키높이 더비 슈즈 가져왔는데요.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바야흐로 결혼식 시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신발 하객 신발로 추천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아무래도 키높이가 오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다 보니까 확실한 키높이 찾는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제 주변에 구입하신 분들도 경조 사용으로 가끔씩 신어주기 딱이다 라는 피드백이 있었고 쉐입 자체가 semi square toe로 클래식하다 보니까 저도 하객으로 참석할 때마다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콜라보한 로맨틱 무브에 요청을 해서 불프급 할인 받아왔으니까 키높이 더비 슈즈 찾는 분들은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만 원대 더비 슈즈인 만큼 가죽은 천연 소가죽, 모공도 작고 고급스러운 걸로 사용을 했고요. semi square toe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tapered fit에도 semi wide에도 와이드에도 잘 어울리는 쉐입이죠. 더군다나 키높이라면 불편함이 있기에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솔라폼 인솔을 사용해서 저뿐만 아니라 구매 후기도 괜찮다는 평이 많았으니까 일상생활이나 가끔씩 경조 사용으로 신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키높이 구두라고 할 수가 있죠. 물론 전에 리뷰했던 대로 미니멀 룩이나 댄디룩에도 활용도가 높고요. 평소 구두 사이즈 그대로 착용했을 때 잘 맞는 아이템이니까 사이즈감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두는 이백오십을 신고 있어요.
당장 삼, 사월부터 거의 매주 주말마다 결혼식을 가게 되는데요. 그중 적어도 한 번은 이렇게 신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에도 결혼식 참석했을 때 딱 지금처럼 입었거든요. 세미 와이드 슬랙스에 찰떡처럼 잘 어울리죠? 다음은 쏘유레슈어의 미코 블랙. 쏘유레슈어는 채널에서 처음 소개하는 것 같은데 감도가 굉장히 높은 디자이너 수제화 브랜드예요. 이번 제품도 디자인 감도가 확실히 괜찮은 게 장식 자체는 굉장히 미니멀하지만 어딘가 모를 섹시함이 있죠? 제가 한동안 볼드한 신발에 빠졌어서 square toe, round toe 정말 많이 모았었거든요. 근데 요즘 저의 취향은 날렵한 쉐입의 구두에 점점 빠져들고 있습니다. 볼드한 신발 중에서 둥근 쉐입이야 당분간 쭉 신을 것 같지만 square toe 디자인이 빡세게 들어갔던 건 이제는 손이 거의 안 가게 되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패션은 이 돌고 도는 게 신기하죠? 한동안 눈길도 잘 안 갔던 뾰족 구두가 돌아왔으니까 말이죠. 이 제품도 굽도 사 센티미터로 적당한 키높이로 탑재했으면서 쉐입이 날렵하지만 와이드 팬츠에도 잘 어울려요. 끝에 살짝 스퀘어가 있는 디자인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나가는 만큼 고급 calfskin을 사용해서 가죽의 퀄리티는 확실히 좋은 제품이고 더비슈의 디자인이지만 끈이 없는 앵클 부츠이기도 해서 신고 벗기 편하게 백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디자인뿐만 아니라 착용자의 편의성까지 신경 쓴 제품이다 생각이 들었고요. 절개선 하나 없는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이니까 미니멀 룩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색다른 신발 쉐입 찾으신다면 괜찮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니멀 룩에 스트리트 감성을 딱 플러스 알파로 더해주는 아이템이니까요. 평소 이백오십 사이즈 기준 구두 정 사이즈 착용 시 깔끔하게 잘 맞았고요. 미니멀한 디자인만큼 십 부 팬츠와 잘 어울리죠. 특히 flare한 팬츠에 섹시하게 잘 어울리는 핏이라고 생각하니까 한동안 비슷한 신발 쉐입에 질렸더라면 새롭게 도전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후망의 갈렙 브라운. 후망은 디자이너 감성의 수제화 브랜드로 제 채널에서도 그동안 여러 번 소개를 드렸었죠. 이번엔 섹시한 웨스턴 감성의 첼시 부츠예요. 굽이 무려 오 센티미터로 키높이 확실하게 챙겨준 데다가 군데군데 절개 라인과 스티치 장식을 통해 웨스턴 무드의 실루엣을 섹시하게 구현해냈죠. 웨스턴 무드인 만큼 앞코도 날렵한 게 특징입니다. 제가 요즘 꾸미고 나갈 때면 부츠컷 팬츠를 종종 활용하곤 하는데 부츠컷 팬츠에 찰떡처럼 잘 어울리는 쉐입이고요. 확실히 바지핏과 신발 쉐입은 함께 가는 것 같아요. 천연 소가죽 스웨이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가죽의 부드러움과 탄력이 있어 착용감도 괜찮았고 다만 굽이 높고 앞쪽은 낮은 웨스턴 부츠의 실루엣이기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땐 키높이가 전혀 티가 나지 않는다는 점도 장점이고 뒤에는 백 지퍼가 달려있기 때문에 신고 벗을 때도 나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평소 이백오십 사이즈 기준 구두 정 사이즈 착용 시 깔끔하게 잘 맞았고요. 요즘 미니멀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웨스턴 감성을 룩에 잘 버무려서 코디를 하시죠. 이 제품은 브라운 컬러로 데님이나 슬랙스에도 잘 어울리는 색감인 만큼 확실한 tone and manner로 스타일 완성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뒤에 리뷰할 생로랑의 가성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웨스턴 무드로 플레어 팬츠와 코디를 한번 해봤고요. 플레어 팬츠는 이제 막 떠오르기 시작한 바지 트렌드니까 새로운 트렌드 빠르게 즐기고 싶다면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생로랑의 VLAD 지퍼 부츠. 제가 사실 평소에 명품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각 브랜드의 근본 시그니처 아이템은 종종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생로랑은 웨스턴 라시크의 근본이죠. 저도 항상 구매할까 고민만 무지하게 했었던 아이템인데 작년에 결혼할 때 와이프가 결혼기념으로 선물을 해줘서 평생 신을 예정입니다. 버클이 달린 앵클 스트랩 디자인으로 날렵한 쉐입에 웨스턴 무드를 더한 부츠인데 굽 높이는 직접 재봤을 때 사 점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왔고요. 앞코가 아무 toe로 나와서 상당히 날렵하고 옆에서 봤을 때도 stack heel 덕분에 섹시합니다. 키높이도 짱짱하고요. 굉장히 야들야들한 lambskin 소재를 사용해서 가죽의 광택감과 착용감 굉장히 좋고요. 이 제품도 측면에 와이케이케이 지퍼가 달려있어서 신고 벗기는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근본 아이템만큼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이 웨스턴 무드나 락 시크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확실히 생로랑이 근본이라는 이름값이 있으니까 한번 구매해두고 평생 신을 생각으로 신으신다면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생로랑이 아무래도 유럽 브랜드다 보니까 발볼이 좁게 나와서 저는 반업해서 이유 사십일 사이즈 착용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생로랑은 특유의 시크한 무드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플레어 팬츠와 매치했을 때 잘 어울리는 신발이고 가격대는 꽤 나가지만 굽 높이 확실하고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는 신발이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wishlist에 올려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가성비 제품부터 가심비 제품까지 다양한 키높이 신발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올해도 키높이 신발을 검색하고 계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